우리 지금 얘기 좀 해. 술 얘기.
음.
너 지금 나 입 다물라는 거야?
정답.
<laughs> 너 일어나야지. 너 왜 까먹냐고 자꾸. 너 일어나야지.
나쁜 새끼.
아, 나쁜 새, 나쁜 자식. 그러면은
어, 같이 가자 그러면 같이.
어.
뭐, 뭐 먹으러 갈까? 햄버거 먹을래? 햄버거 먹을래? 어, 햄버거 먹을래? 어 그래.
이게 너 가면서 영원히
<laughs>
저희 우리도 준비하지. 저희도 이제 슬슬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따가 봐요.
말 너 해줘.
뭐?
다녀오겠습니다.
이게 뭔데?
이거? 정답.
아, 그래 그래.
하나 둘 셋. 정답.
피터 병아리 닮았네 이거랑.
햄버거 먹을래? 왜냐면 마지막 소 나갈 때 우리 햄버거를 먹으러 가자 이러고 나갈 거야 <laughs> 내가.
아 진짜?
그래서 햄버거 먹을래로 해주면 좋긴 해.
알았어. 햄버거 먹을래 괜찮아?
어, 나 너무 좋아. 나 그럼 약간 활짝 웃을 것 같아.
<laughs> 이렇게 할 것 같아? 어?
귀여워 죽겠네 이걸 생각했었고 오늘도 귀엽네도 했었고 이따 키스할래도 했었고
귀여워 죽겠네.
어.
은근 상남자네도 했었고. 나 생각 많이 했어.
난 다 좋아.
골라줘.
죽겠네.
아, 귀여워 죽겠네.
어, 피터 귀여워 죽겠네.
어, 이거 괜찮다.
요거 괜찮다.
어, 귀여워 죽겠네.
귀여워 죽겠네.
그럼 피터 햄버거 먹을래?
귀여워 죽겠네. 피터 <laughs> 귀여워 죽겠네.
나쁜 자식.
너와 나 너만 보면 심장이 떨려 네 손을 잡기만 해. 여기 또 봐?
어, 아, 안 봐도 돼. 나, 나, 나 항상 여기 있어 그냥. 너와 나 너만 보면 심장이 떨려 네 손을 잡기만 해도 난 숨이 막혀.
아, 일 분 전에 봤는데 또 봐? 너는 나, 너는?
아니, 나, 나 계속 봐야 돼.
의심이 많네.
많지. 누가 있을지 모르잖아.
이렇게 할게 그럼.
음.
우리가 늘 항상 남 몰래 속삭이는 이유.
주님, 감사합니다. 저희 합격하신 마리아님 기뻐서 기뻐하소서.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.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, 이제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. 피터! 어디 간 거야?
왜 이제 와 난 또 이 무대 끝내줬지 어젯밤 생각만 해도 지금 난 숨이 막혀.
나 역시 너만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.
오늘 밤에도 우리 달리자.
할 말 있어.
피터 늘 이러지 마. 너는 말 한 통 더.
늘 이러지 너.
아니야, 너에게 갈게. 네 손을 잡기만 해도 난 숨이 막혀. 우리가 늘 항상 나 몰래 속삭이는 이유 이해하잖아. 영원히 너와 나.
제이슨 걱정은 마.
떠나지 않아 별거 아냐. 배 좋아 보여.
우리 그렇게 그럼 다 말하자.
충돌은 싫어.
우린 열두 살 이후로 약속한 적 없었잖아. 너 설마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겠지?
제이슨, 난 다른 이유 절대 없어.
내 생각엔 우리들 최고의 배우.
뭐지?
내 말하잖아. 그냥 해본 말이야. 잊어버려.
더 생각해볼게. 오늘 밤 우리 둘 한 침대에 누워 달리는 거야. 끝까지 가보자.
너 지금 나 입 다물라는 거야?
정답!
나쁜 새끼. 졸업 공연에 오디션 우리 같이 지원하자.
날 믿어. 항상 너를 더 뜨겁게 원해. 정말 정말 하면 안 되는데.
바이.
가볼까?
예.
제이슨. 나 입 다물라는 거야?
정답.
너 정답 해야지. <laughs> 정답. 너 너무 당황한 게 보였어.
아, 나 당황해가지고 내가 해야 될 거를 제가 해야 될 거를 얘가 해가지고. 잘했어. 제이슨 같다.
괜찮았어요?
어땠? 괜찮았어요?
So cute.
제이슨.